방사선이 아니라 방사성이에요. 방사성 붕괴, 방사성 붕괴. 어, 한번 읽어볼게요. 방사성 붕괴가 뭔가. 그래서 원자핵이 있는데 우리 원자핵이 굉장히 불안정한 상황이 돼요. 불안정. 우리가 불안정한 상태면 다 어떻게 되고 싶어요? 안정한 상태로 가고 싶잖아요. 그죠? 안정된 상태로 가고 싶어요. 불안정한 핵이, 불안정한 핵이 자발적으로 뭐를 이온화 입자와, 입자와, 그죠? 이온화 입자와 에너지를 통해서 입자와 그 다음에 뭐를 방사선, 방사선의 방출을 통해서, 그죠? 입자 에너지와 방사선의 방출을 통해서 뭘로 안정된 상태로 가고자 한다라는 얘기죠. 지구상에서 안정된 게 철, 가장 안정된 게 철이라고 그래요. 철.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하지? 내가 원자핵이 양이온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이쪽이. 그러면 어때요? 내가 이 붕괴되려는 힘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이게 대표적인 게 뭐예요? 우라늄 같은 것들. 우리 원전, 원자로 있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이 원자, 이 물질 자체가 안에 핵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핵자들이 붕괴되고자 하는 힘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체 에너지가 막 충만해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이런 입자와 방사선을 방출을 통해서 점점 점점 에너지를 다운시키고 다운시켜서 다른 성질로 바뀌고자 한다는 거죠. 안정된 입자로 가고자 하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방사성 물질이 뭔가 봤더니 외부에서 에너지를 저한테 안 줘도 단독으로 원래 상태가 불안정한 자체 원소, 사람도 어때요? 에너지가 좀 안정된 사람이 있고 에너지 자체가 굉장히 불안정한 사람도 있고, 그죠? 내 에너지 자체가. 자, 그래서 대표적인 방사성 물질에 우라늄이 있더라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라늄은 우리가 보시면은 여기 나오면 원자번호 구십이 번에 원자번호 구십이 번에 분자량이, 질량이 얼마가 써 있어요? 이백삼십팔로 써 있어요. 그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원자핵은 양성자하고 중성자가 이루어져 있다고 그랬는데 원자번호가 구십이라는 거는 양성자가 얼마라는 거야? 양성자가 구십이 개라는 얘기죠. 그죠? 그런데 이게 질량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중성자가 몇 개가 있어야 돼요? 이거 빼면 얼마야? 백, 백사십육 개네, 중성자가. 무슨 얘기냐면은 이 여기에 플러스 에너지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이, 이게 우라늄이라는 물질을 유지하고 있을 때 자꾸 붕괴되려는 게 너무 강하다 보니까 뭐가 필요하다? 중성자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하더라. 중성, 이, 이 원자 자체가 안정되게 그나마 이, 이 양성자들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아까는 거의 일 대 일로 있었는데 이게 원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쪽으로 뭐가 간다? 중성자가 더 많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라늄의 플러스 이 에너지를 좀 잠재워줄 수 있는, 중화시킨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양성자가 증가할수록 붕괴하려는 힘이 강해진다. 그죠?
원자 번호가. 그래서 그럴 때 이 중성자에 의해서 중성자에 의해서 핵이 붕괴되지 않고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중성자 개수가 굉장히 많아졌더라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우라늄 이백삼십팔은 알파 입자를 방출하여서 반감기를 거쳐서 토륨으로 붕괴가 된대요. 붕괴가. 근데 반감기가 몇 년이요? 어마어마하죠, 이거. 이게 사십오억 년이 지나가면은 뭘로 바뀐다? 여기서 플러스 뭐를 알파 입자를 방출하고, 알파 입자가 뭔진 모르겠지만 알파 입자를 방출을 시키고 플러스 토륨으로 바뀌더라라는 얘기. 토륨으로. 원소가 바뀐대요. 사십오억 년이 걸린대. 근데 이제 우리가 원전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강제적으로 이 방사성 물질을 가지고 이제 인위적으로 에너지를 줘서 이걸로 가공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동적으로 놔두면 그렇대요. 그러면은 우리가 붕괴가, 방사성 붕괴의 종류는 세 가지 종류가 있대요. 알파 붕괴, 베타 붕괴, 감마 붕괴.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거는 뭐만 알면 되냐면 몇 가지 안 나와. 이거 라듐하고 우라늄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 그냥 개념은 좀 알고 가자고요. 알파 붕괴는 봤더니 우라늄 이상의 무거운 물질에서 일어난다. 그래서 알파 입자를 방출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알파 입자를 방출해서 핵변환한다. 그래서 알파 입자가 뭔가 봤더니 헬륨하고 입자가 거의 비슷하더라라는 얘기죠. 요만큼이 빠져나가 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우라늄에서 알파 입자가 빠져나가요. 밖으로 방출이 돼요. 그럼 뭐가 남는 거야? 토륨이 남는다고 그랬어. 토륨이. 요 알파 입자가 빠져나가면 자 여기서 요만큼 빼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원자 번호가 낮아지는 거야. 구십이에서 이 빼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구십이 되는 거잖아요. 원자 번호 구십이 이제 토륨이 됐구나라는 걸 아는 거고, 질량수도 요게 빠져나 알파 입자에서 요게 빠져나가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이백삼십사가 되더라. 그래서 아, 우라늄이 알파 붕괴를 하면 요거를 알파 입자를 방출하고 요걸로 바뀌는구나. 이게 걸리는데 사십오억 년이 걸린대요. 자연 상태에서는 그렇다네요. 어쨌든 그래서 보시면은 알파 붕괴가 일어나면 원자 번호가 이만큼 감소하고 원자 질량이 사만큼 줄어든다. 이해되죠? 알파 붕괴. 자, 그럼 베타 붕괴는 뭐예요? 점심을 맛있는 걸 드셨나? 점심 드셨어요? 안 먹었어요? 음. 베타 붕괴 봤더니 뭐라고요? 중성자가 양성자, 양중, 양성자예요. 양성자에 비해서 적정수를 초과하면 이 중성자가 자, 뭐 여기가 막 붕괴하려고 하는 힘이 강하다 보니까 중성자가 있었는데 중성자가 적정수를 초과해버리면 이 중성자가 뭘로 성변환을 해버린대. 성전환. 중성자가 뭘로 바뀌어버린다는 얘기? 중성자가 양성자로 바뀌어버린대. 이게 베타 붕괴입니다. 베타 붕괴.